모르는 게 약인 경우가 있다. 왜냐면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내 친구 처제가 있는데 내과 의사야, 내과. 근데 아직 이제 결혼 못했어. 안 했나? 근데 이제 내과다 보니까 몸에 대해서 많이 알 거 아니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당연히 술, 담배 안 하고 9시 반쯤 되면 잠을 자야 돼. 그리고 6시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절대로 6시 이후에는 뭘 안 먹는데.
저녁을.
저녁을 먹고 그 다음부터 무조건 공복 상태를 유지해야 되고. 아, 좋다 이거야. 오래 살겠지. 근데 그게 너무 재미없지 않을까?
그니까요. 너무 재미없죠.
너무 재미없을 거 아니냐. 그렇지?
9시에 잠을 잔다고요?
9시에. 그 드라마를 안 본대.
그럼 좀 일찍 자고 싶은데, 아니, 저 일찍 죽고 싶은데, 그럼 빨리.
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사람이 그렇게 사는 이유는 아는 게 너무 많은 거야, 몸에 대해서. 몸에 대해서 많이 알다 보니까 언제쯤 자야 되고 얼마쯤에 공복을 유지해야 되고 체중을 어떻게 해야 되며, 그렇지? 혈압을 어느 정도 유지해야 되고. 야, 그러면 씨, 세상에 재밌는 게 하나도 없겠지. 우리가 니네 친구들 딱 보면은 그 뭐 노래방을 간다, 아니면 몰래 술집을 간다. 이게 왜 재밌는 거지?
몸에 해로우니까.
일탈을 하니까. 일탈을 하니까 재밌는 거야. 어? 하지 말라는 걸 하니까 재밌는 거라고 그게. 그렇죠. 하라는 건 만약에 원래 공부가 하지 말라는 거였는데 하면 재밌을 거야. 하라는 건데 안 하니까 이게 불안하고 막 그렇게 되는 거지. 그렇잖아. 똑같은 거지. 일탈해야 재밌는 거거든. 너무 많이 알아. 그럼 결국 그 내 친구 치과 의사 하는 애는 오징어를 안 먹어. 오징어를 안 먹어. 오징어가 치아에 그렇게 안 좋대. 그래서 걔랑 술 먹을 때 오징어를 못 시켜. 어. 절대. 그리고 얼음을 우리가 얼음 씹어 먹잖아.
신호 신호티 <laughs> 비비지를.
얼음 씹어 걔한테 거짓말 좀 들으면 맞아. 세상에서 제일 안 좋은 거래. 얼음 씹어 먹는 거.
어,
그리고 더 안 좋은 건 뭐? 폼 잡는다고 그 이빨로 병 따는 애들이 있어. 빵 따는 애들 있거든. 그냥 그건 끝난 거래 그냥. 걘 좋아하지. 저런 애들은 이제 임플란트 환자로 온다 이거지.
아,
굉장히 좋아해. 술집에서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근데 저쪽에서 젊은 애들은 이렇게 따는 애들이 있어. 굉장히 좋아해. 저런 애들이 이제 곧 미래의 환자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두려운 게 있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뭐다? 모르는 게 약이란 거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보자. The old saying이야. 오래된 격언은 뭐다? 아는 것입니다. 이런 거는 네? 아, 아는 것입니다. 라는 격언이 있어. 그러나 아유, 또 when it comes to, 아우, 나 진짜 짜증난다. When it comes to. About이 about. 어? 전치사요, 전치사.
아, when it comes to가 그거예요?
아이, 무조건이야. When it comes to는 세상에서 가장 긴 전치사로 이해하면 돼. About. Scary가 아니야. 뒤에 좀 더 봐야 돼. Scary and threatening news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이 자식이 and는 빼먹었어. 그냥 컴마로 대체했어. 무섭고 위협적인 뉴스에 관해서는, 자, threatening이니까 이 ing를 잘 봐야 돼. 그래서 G자 써놓은 거야. 감정분사, 사람 관련 PP, 사물 관련 ing. 뉴스가 사물이다 이놈들아. 그러니까 ing지. 위협을 주는 뉴스에 관해서는 연구는 보여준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Exact opposite에다가 박스 때려줘야지 마. 이게 딱 정반대. 결국엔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아는 것이 힘? 아니요. 무섭고 위험한 뉴스에서는 뭐다? 모르는 게 약이다. 누가 뭐 담배 피면은 뭐 안 좋은 거 누가 모르냐? 나도 알아. 근데 그 담배 피면 폐암 걸려. 근데 안 피면은 다른 스트레스성 암에 걸리고 위암 걸릴 것 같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맨날 하던 거 안 하니까. 어? 그러니까 좀 그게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는 거야. 내가 만약에 내과 의사야. 그러면 내가 담배 왜 피겠냐? 아, 저렇게 해서 폐를 갉아먹으면서 고통스럽게 죽겠구나. 그거 안 피겠지. 아무것도 몰라. 나 속에 대해서. 뭐 속에 창자가 있나? 창자가 여기 있는 거냐? 여기 있는 거냐? 몰라. 위 어디냐? 위.
여기 있죠?
위니까 위에 있겠지. 그렇지?
우와.
어, 밑이면 밑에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이런 무식한 애란 말이야. 어? 이런 무식한 내가 뭘 알아? 그러니까 그냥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내장기가 뭐 곱창이냐 그게? 뭐 이러잖아. 어?
맛있겠다.
이렇게 되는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막 하고 사는 거야. 알면 못하지. 자, frightening news야. 또 감정부사 사물관이 아니지. 무선 뉴스는 실질적으로 야, 이건 잘 봐야 돼. rob에다가 동그라미 rob A of B. 이게 이제 뭐 요게 구조로 시험 문제 나오진 않을 거지만 빼앗다, 뭐뭐에게서, 뭐뭐를이야. 이게 중요한 게 요 of가 해석이 안 된다. 근데 이런 걸 가지고 니네는 서술형이 없으니까 안 나오는데 동의어를 하나 기억해놔야지. 동의! 잘 기억해야 돼 너. 그렇지? Deprive. 이게 빼앗다야. 똑같은 말이야.
두려움을 주는 뉴스는 빼앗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내면의 감을, 뭐의 통제감을. 이게 문제라는 거지. 두려움 때문에 통제가 안 돼. 두려움이 날 지배해. 나를 갉아먹어. 그래서 아무것도 못해. 자, 분사구문이야. Making them. 자, less 동그라미. 이런 건 항상 기억해놔야 돼. Less가 맞을까요? more가 맞을까요? 그들을 덜 자신을 돌보게 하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돌보게 하면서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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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이야, 덜. 그러니까 지레 겁먹어 버린다라는 소리야. 뭔가 하지도 못하게. 그래서 두려움을 주는 뉴스는 이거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News article이야. 뉴스 기사는 that's intended. 의도된 뉴스는 자, 어떤 뉴스냐면 사람들한테 경고하는 거야. 그 증가하는 암 발생률에 대해서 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fear에다 동그라미. 뭐냐, fear냐 또 물어보는 거겠지. 야, 이거 갑자기 안 되는데, 이거? 오씨. 잠깐만. 야, 현준, 이거 애플 펜슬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되네? 이씨. 오씨, 물어보니까 바로 돼. 대단한데? 오, 이거 씨, 현준 너, 씨. 초능력. 자, 보자. 어디 했냐? 당황스럽구만. 우리 어디 했냐? 신문기사는, 그렇지. 자, 뭐 하도록 의도된, 사람들한테 경고하도록 의도된 암 발생률을 증가시킨다고 의도된 연구 결과는 또 한다. 보자. 예를 들어서 can result in, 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적은 사람들 선택하는 거야. 뭐를 검사 받는 것을 질병에 대해서. 아니, 지금 우리나라 대전의 관저동 주민의 암 발생률이 높아졌습니다. 이런 뉴스가 떴다고 치자. 그럼 왠지 오씨, 그러면 관저동에 뭔가 문제가 있는데 나도 관저동 사는데 그러면 내가 혹시라도 검사 받으면 암에 걸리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그러면 나 암 검사 안 받아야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렇잖아. 공포가 있는 뉴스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꺼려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그 얘기야. 뭐 때문에? They are so terrified. 그들이 뭐 하기 때문에?
두려워.
두려워하기 때문에.
뭐를? 그들이 발견할지도 모른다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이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그 정치적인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이제 후쿠시마 농산물이, 아, 그 뭐지?
원전.
해산물이 들어오잖아 이제. 그러면 나는 그 누구보다도 싫어해, 그런 거를. 죽이고 싶어. 그냥 일본인 죽일 거야 그냥. 응? 근데 이제 그런 건 없어야 된다는 거야. 뭐가 없어야 되냐면은 적어도 되게 가짜 뉴스는 없어야 된다라는 거지. 이거 먹으면은 뭐 3대 유전적으로 뭐가 생겨도 어떻게 된다. 이게 밝혀졌다면 모르겠는데 안 밝혀졌다면 최소한 그런 말 하면 안 돼야 돼. 먹으면 바로 암 걸린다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먹으면 뭐 통계에 의해 가지고 5년 후에 암에 걸리겠습니다. 이런 거 뭐 연구 결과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고 일부러 사람들 겁주려고 그 뉴스를 만들어내면 안 된다는 거지. 나 안 먹을 거야. 나도 안 먹을 거야. 되게 싫어해. 그 후쿠시마 되게 싫어해. 근데 이제 가짜 뉴스는 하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나 같은 데 지레 겁먹고 이제 안 먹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 횟집 운영하는 사람도 어떻게 초밥 좋아하는데 나 씨, 못 먹잖아. 횟집 다 망하잖아. 이제 그런 얘기인 거야. This is also true. 자, 다음 장이야. 해당된다 이슈에도. 뭐와 같은? 기후변화와 같은. When a news story, 뉴스 이야기가 되게 우울할 때 사람들은 뭐해? Feel depressed. 우울해. 그리고 become less지, less 동그라미. 덜 흥미가 있겠지? 작은 개인적 조치를 취하는 거에 대해서 생태학적 붕괴와 싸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되게 우울하단 말이야. 우울하면 사람들이 아유 끝났네. 이제 뭐해? 거기에 대해서 반응조차 안 한다는 거야. 시도조차 안 해. 뭐 이제 끝났네. 기후변화 같은 것도 뭐 이제 뭐 내가 뭐 혼자 힘으로 뭐 지구온난화 막을 수 있겠냐? 에이, 그냥 대충 살자. 뭐 딸한테 미안한데 뭐 어차피 개인생이고 나 때만 터지지 마라. 뭐 이렇게 하겠지 애들이. 그렇잖아. 그러니까 공포감을 주는 이런 뉴스 같은 경우는 뭐 할 수 있다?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거야. 모르는 게 약인 경우도 있을 수 있다.